안녕하십니까, 화평방송 가족 여러분. 지금 이곳은 대부도 중간 선착장입니다. 지금 현재 이곳에는요, 바람이 거세게 불고 있고, 네, 저 멀리 보이는 것은요, 송도입니다. 그리고 또 컨테이너 항도 보이고 있고요. 지금 이렇게 배가 두둥실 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네. 이곳에는요, 지금 바다낚시, 네, 바다낚시를 즐기고 있는 사람들이요, 뚝방에 이렇게 길게 서 있습니다.
저 컨테이너는 저희가 오이도
네, 저 끝에 보이는 곳 있죠?
편하게.
이것은 오이도에 그 불 켜져 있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쪽에서 보니까요, 조그만 보트에 구명조끼 입으시고 어떤 분이 노를 젓고 계시던데, 이런 물살에는 괜찮은지 모르겠네요. 갈매기 울음소리도 들리고요. 갈매기가 어떻게 울게요? <laughs> 지금 이곳은 대부도 방아머리 선착장 앞에 이렇게 바다 낚시를 하기 위해서 나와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네, 저 건너편에서는 풍차가 돌고 있죠. 지금 현재 바닷 물결의 세기는 이렇습니다. 바다 냄새가 물씬 풍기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낚시를 하기 위해서 찌를 달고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낚싯대 2개, 3개 이렇게 피는 것 같습니다.
화평방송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.